음악 활동이 뜸하다 보니까 제 저작권료가 이제 두 자리로 내려간 지 좀 됐어요.
아하. 아, 그래?
예.
십만 원 단위야?
제가 그래도 이제
몇십만 원 단위.
어.
등록된 곡수가 백 곡이 넘거든요.
어.
그럼 노래를 뭘 만든 거야?
히트곡이.
만든 돈이 지금 마진이 안 남잖아요.
마땅한 히트곡이 없어요.
아, 마진이 안 남잖아요. 저도 그래도 뭐 세찬이랑 같이 황태광밀이 쏘굿이라고 되게 이상한 노래 하나 만들었었는데 그것도 삼만 원씩 들어오거든요.
정원 정산.
얘 너 이겼겠...
너, 너 얼마 들어온다고?
삼만 원씩이요.
아니 나는 그 허준이라는 드라마를 각 방송사에서 뭐 또 계속 틀잖아요.
어, 재방료 나올 텐데. 재방료 많이 나와요.
재방료 진짜 충격입니다.
많이 안 나오지, 생각보다.
예, 천 원 미만대입니다.
어? 왜? 형님 드라마는 십 번까지 나오지 않습니까?
형님, 근데 그건 한 이십 년 됐잖아요. 그동안 많이 먹었잖아.
아니, 아니 근데 그 저기 가수들하고는 좀 어떻게
아, 저작권에
뭐, 예,
예, 예,
비해서는.
예, 예, 그렇죠. 그, 예, 알고,
저작
형님, 이 친구는 자기가 만들잖아요, 노래를.
알고 있습니다. 예, 알고 있습니다. 예.
예, 예.
알고 있습니다. 예, 알고 있습니다.
예. 형님 뭐 허준을 쓰시지는 않으셨잖아요.
예.
이 친구는 허준을.
아니 근데 너까지 왜 그러냐?